안녕하세요. 이브다육입니다. 네, 요즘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시는 콩마리아금입니다. 오늘도 그래서 콩마리아금 이 아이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221번입니다. 콩 쌍두로 나와 있고요. 얼굴이 이렇게 아주 반듯한 쌩얼의 얼굴 하나 있고요. 또 반대편에 보시면 여기도 쌩얼의 얼굴이 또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 쌍두로 나와 있고요. 두 아이 모두 금 상태 완벽하게 잘 나온 아이입니다. 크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사이즈는 한 5.5cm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반대편 사이즈 보시면 반대편에는 한 5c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콩마리아금도 똑같이 금이 잘 발현이 되어 있지만 또 발현되는 게 살짝은 모양이 조금 다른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복륜에 아주 예쁜 얼굴을 가진 아이입니다. 15만원 드리겠습니다. 222번 이 아이도 얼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요렇게 아주 커다란 얼굴이 하나 있고요. 여기 밑에 보시면 이 아이는 무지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무지에 자구가 하나 있고요. 또 여기 반대편에 또 보시면 여기는 금이 또 들어있는 자구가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. 두 개의 자구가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위에 아주 큰 아주 예쁜 콩마리아금 얼굴이 하나가 있어요. 이 아이도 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기는 전체 크기가 한 7.5에서 8cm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. 222번이고요. 이 아이도 15만원 드리겠습니다. 223번은 마리아금입니다. 마리아금 지금 쌩얼에 얼굴 보여주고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잎장이 굉장히 두툼하게 잘 나온 그런 아이예요. 그리고 잎장 끝에 이런 가시가 뿔긋뿔긋하게 물이 들어서 한층 예쁜 얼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뿌리 있는 아이고요. 금 상태는 최상급입니다. 금 골고루 정말 잘 나온 그런 아이고요. 사이즈는 7.5cm 나오네요. 가격은 3만원 드리겠습니다. 224번 마찬가지로 마리아금입니다. 얼굴 반듯반듯하고요. 그다음에 잎장도 보시면 널찍널찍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.
이 아이도 크기 보도록 할게요. 크기 7.5cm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완벽한 쌩얼의 얼굴 보여주고 있네요. 가격 동일하게 30,000원이고요. 저희가 50,000원 미만은 택배비 4,000원 별도 있으니까요. 참고 해주세요. 225번 마리아금입니다. 이 아이도 쌩얼의 마리아금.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세 아이 모두 잎장 두툼하게 다 잘 나온 그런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크기를 한번 재볼게요. 크기가 세 아이 다 비슷하네요. 7.5cm 나오고 있습니다. 가격 동일하게 30,000원입니다. 226번입니다. 꽃눈 마리아금 철화예요. 철화 엮임 상태 좋고요. 이렇게 쭉 엮여져 있는 게 보이시죠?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지퍼 형식으로 아주 반듯하게 수형이 굉장히 균형 있게 잘 나온 그런 아이고요. 잎장 하나하나 보셔도 꽃눈의 특징이 완벽하게 보이면서 금도 화려하게 눈에 확 띄게 잘 들어가 있어요. 항공 모습이고요. 이 아이 사이즈 보도록 할게요. 크기는 이렇게 한 6.5cm 정도 나오고요. 반대편 크기 한번 볼게요. 반대편도 한 6.5cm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226번이고요. 꽃눈 가격은 10만원 드리겠습니다. 227번도 꽃눈인데요. 여기 보시면 여기는 금 상태 괜찮은 잎장으로 되어 있고요. 여기 아랫부분에 금기가 좀 강한 느낌의 잎장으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키우시다 보면 저희가 이제 녹이 차 있다, 녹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똑같이 이렇게 키우시더라도 이 아이는 녹이 좀 진하게 잘 들어가 있잖아요. 그죠? 여기는 금이 강하고 그러면 성장 속도가 달라요. 이렇게 녹이 진한 부분에서는 이렇게 자라는데 그에 비해서 금이 강한 부분에서는 이만큼 자라질 못하기 때문에 수형이 이렇게 잡히고 있거든요. 이 아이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. 사이즈 보도록 할게요. 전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한 6.5에서 7cm 가량 나오고요. 반대편 사이즈 또 7cm 가량 나오고 있습니다. 철화는 이런 식으로 엮여져 있네요. 그죠? 227번입니다. 가격은 7만원 드리겠습니다. 228번도 꽃눈이에요. 좀 전에 아이와 비슷하게 여기 아랫부분에는 금이 좀 강한 느낌의 잎장들로 보여지고요. 윗부분에는 여기에는 금 상태 괜찮은 아이로 되어 있습니다.
이렇게 키우시게 되면 점점점 철화가 엮여지게 될 거고요. 그러면 여기 녹이 괜찮은 부분에도 철화가 잘 엮여지겠죠. 그죠? 그러시면 또 번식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크기 볼게요. 크기가 요 아이도 한 7cm 가량 나오고요. 반대편 크기 6cm 나오고 있습니다. 가격은 7만원 드리겠습니다. 229번입니다. 도감이에요. 도감 이렇게 금, 네, 복륜에 아주 선명한 금 보이고요. 녹도 아주 진하게 잘 나온 코로나입니다. 그리고 딱 보시면 보이시죠? 잎장이 굉장히 두툼하게, 네, 환엽으로 동글동글 정말 잘 나온 코로나예요. 이렇게 쌍두로 나와 있는데요. 여기 얼굴 하나 보여지고요. 또 반대편에 여기도 얼굴이 하나 있습니다. 두 얼굴 모두 안에 녹도 꽉 차 있고요. 금 상태 아주 완벽한 코로나입니다. 이 아이 사이즈 볼게요. 전체 사이즈 5cm 나오고요. 반대편 사이즈는 한 4.5cm 정도 나오네요. 얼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금은 정말 좋습니다. 가격은 50만원 드리겠습니다. 230번 도감입니다. 이 아이 이제 뿌리를 막 내린 그런 아이입니다. 돌이. 네. 생장점 보시면 지금 쌩얼의 수형을 가지고 있는데 살짝은 약간 철화 느낌이 살짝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애매해요. 이 아이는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네, 조금 애매해서 요 부분은 좀 키워보시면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네요. 금 상태는 좋습니다. 녹도 진하게 차오르고 있고요. 복륜도 아주 선명하게 잘 들어있는 도감이에요. 사이즈는 5cm 나오고 있어요. 가격은 30만원 드리겠습니다. 231번 콩마리아금입니다. 요렇게 쌍두로 분지해서 얼굴이 두 개로 나오고 있는 그런 아이고요. 녹이 살짝은 여기 요런 데 보시면 살짝은 섞여 있지만 또 아닌 부분도 금이 잘 들어있는 부분도 충분히 보여지고요. 여기 속 입장에는 지금 보시면 또 금의 입장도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.
크기 보도록 할게요. 뿌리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고요. 사이즈는 7cm 나오고 있어요. 231번입니다. 5만원 드리겠습니다. 232번도 콩인데요. 이렇게 보시면 약간 철화로 가는 듯 하다가 이렇게 쌍두로 변했어요. 얼굴이 철화가 풀렸는지 쌍두로 나와 있는데 여기 얼굴 지금 봤을 때는 속에도 좀 괜찮아 보이는 그런 느낌인데요. 여러분들도 자세히 한번 보시고요. 이렇게 얼굴 하나이 보여지고요. 반대편에 보시면 여기는 그 반대편보다는 금은 좀 더 약한 느낌입니다. 하지만 금의 입장이 보이기는 하네요. 그죠? 이렇게 쌍두로 나와 있는 콩마리아 금입니다. 이 아이 크기가 한 7.5cm, 전체 크기 7.5cm 정도 나오고요. 여기 반대편 사이즈 보시면 한 6.5cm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가격은 5만원 드리겠습니다. 233번 마릴린 금입니다. 뿌리 완전히 활착해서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 아이고요. 이렇게 멀리서 한번 수형 한번 보시고요. 수형도 반듯하게 잘 나와 있고요. 잎장도 널찍널찍하게 환엽으로 잘 나오는 그런 아이예요. 복륜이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아이 크기를 보도록 할게요. 크기는 8cm 나오고 있네요. 그리고 잎장 여기 가장자리 끝으로 이렇게 빨갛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있어서 엄청 예쁘네요. 그죠? 이 아이 가격은 170만원 드리겠습니다. 234번 쪽빛 에보니금입니다. 아주 반듯한 수형과 함께 복륜의 예쁜 색감을 가지고 있는 쪽빛이네요. 아주 완벽한 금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 아이 아래쪽에 제가 이렇게 보니까 자구 있어요. 보이시죠? 자구 지금 복륜 아주 선명하게 들어간 자구 하나이 보여지고 있고요. 또 여기에도 좀 멀리서 봐야 되나요? 여기도 자구 하나이 더 보이네요. 그리고 전 두 개인 줄 알았는데 또 자세히 보니까 지금 여기 보이시죠? 여기도 정말 작은 자구가 지금 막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세 개의 지금 자구를 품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. 이 아이 크기를 보도록 할게요. 크기가 한 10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10cm 나오는 쪽빛. 엄청 예쁘네요. 그죠?
이 아이 가격은 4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35번입니다. 엘콘금. 이렇게 보시면 환엽의 잎장 가지고 있고요. 초록색 선이 아주 뚜렷하게 잘 보이는 엘콘이네요. 전체적인 느낌. 전체적으로 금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고요. 사이즈 볼게요. 크기가 한 8cm에서 한 8.5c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속잎장까지도 금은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. 가격은 5만원 드리겠습니다. 236번입니다. 똑같이 엘콘 하나이 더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도 잎장 보시면 환엽에 아주 넓고 또 이렇게 보시면 정말 두툼한 굵직한 잎장 가지고 있는 엘콘 쌩얼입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 볼게요. 사이즈 8.5cm. 크기는 비슷한 느낌이네요. 네. 이렇게. 이 아이도 가격은 5만원 드리겠습니다. 237번 마리아입니다. 오늘 마리아금 저렴하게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금 상태는 보시면 전체적으로 복륜 선명하게 보이면서도 아주 예쁜 잎장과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. 사이즈는 5cm 나오고 있어요. 사이즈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아주 반듯한 수형과 함께 금도 예쁘게 잘 나온 그런 아이들이에요. 가격은 2만원 드리겠습니다. 238번 마리아고요. 이 아이는 특히나 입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네요. 잎장이 굉장히 환엽으로 두툼하게 잘 나온 아이고요. 전체적으로 금이 정말 잘 퍼져 있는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. 예쁘네요. 이 아이 크기 볼게요. 크기가 한 6cm 나오네요. 6cm에 마리아금 가격은 2만원입니다. 239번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환엽의 입장 가지고 있고요. 정말 금이 이 아이는 조금 더 도드라지게 잘 보이는 것 같아요. 속잎장까지도 아주 예쁜 금 발현이 일어나 있는 아이고요. 이 아이 사이즈 6cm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6cm의 마리아금 가격은 동일하게 2만원 드리겠습니다.
240번 아메스트로 금입니다. 아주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. 복륜도 아주 선명하고 잎장 두툼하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아주 한엽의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수형이 완벽하게, 아주 반듯하게 잘 나온 아이기 때문에요. 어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. 뿌리도 지금 나 있는 상태입니다. 이 아이 크기를 한번 재볼게요. 크기 보시면 한 6cm에서 6.5cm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이 아이도 색감이 약간 요런 뻘그스름한 느낌과 함께 또 예쁜 색감을 가진 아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제가 저번에도 정말 예쁜 색감이라고 아메스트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약간 그런 느낌의 아이 같습니다. 근데 이 아이는 수형도 정말 반듯하게 아주 예쁘네요. 가격은 100만원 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원한 하루 보내시고요. 저는 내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